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노자의 도덕경 세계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노자 도덕경 제삼십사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십사 장의 키워드는 부자위대가 되겠습니다. 스스로 크다고 하지 않는다 또는 스스로 큰 것이 되려고 하지 않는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자위대가 이렇게 해석하게 된 배경을 본문에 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도는 범해하여 이렇게 나와 있죠. 기가 좌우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큰 도는, 큰 길은, 큰 이치는 이 두루범입니다. 두루 어디에 미치지 않은 곳이 없어서 그 도는 가히 만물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도가 어디 안 간 곳이 없다는 거예요. 두루 해가지고 이 대도라는 것은, 큰 이치라는 것은 이 천지 대자연에 두루 어디 어디 구석구석 안 간 곳이 없어가지고 다 두루 두루범자죠. 두루두루 다 편만해 있다. 기독교로 말하면 하나님이 이 온 우주에 가득하다. 음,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이 대도는 온 우주에 천지 대자연에 가득하다. 두루하다. 두루하기 때문에 그 도는, 진리는, 길은, 이치는 만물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도가 비유하자면 도는 공기와도 같죠. 공기는 천지대자연에 가득합니다. 두루합니다. 두루해서 어, 만물의 어떤 생명을 좌지우지합니다. 공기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만물의 생명이 살아있겠습니까? 이게 생명을 주재한다는 거예요. 좌지우지한다는 거예요. 이 좌우한다는 것은 생명의 어떤 그런 영향이 생명을 살아, 생명이 있게 하는 그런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공기도, 이 공기처럼 대도, 이 도 또한, 이치 또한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도는 다른 말로 이치라, 도리, 그래서 리, 이치, 리자. 도리 이렇게 해요. 보통 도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도리라고 쓰죠. 이 도리가 하늘에 있으면 천리라 그러죠.
땅에 있으면은 이 도가 땅에 있으면 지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도는 하늘에도 있고 땅에도 있고 또는 사람에게도 이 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있는 이 도를 성리라고 합니다. 성리. 그래서 성리학이다 이런 말이 육아의 성리학이 나오죠. 도는 하늘과 땅과 사람, 대자연의 두루, 만물에 두루하여 하늘에 있으면 천리라 그러고 땅에 있으면 지리라 그러고 사람에게 있으면 성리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도는 하늘과 땅과 사람과 만물을 좌지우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이치가, 하늘에 이치가 없으면 하늘이 무너질 것이고, 땅에 이치가 없으면 땅이 무너질 것이고, 사람에게 이치가 없으면 사람이 이렇게 죽게 되죠. 사람에게 이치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보십시다. 자, 이치리자에서 사람에게 이치가 없다는 것은 이 하나, 이 도가 없다는 거죠. 이치가 하나, 이 이치리자에서 하나를 빼면은 어떻게 됩니까? 묻을 매자. 매장한다. 이 하나가 여기에서, 이, 이 하나가 없어져 버리면은 하늘도 무너지고 땅도 무너지면 사람도 무너진다. 사람이 무너지면 매장이 되죠. 죽으면은 땅에 파묻는다. 그래서 만물이, 천지 만물이 전부 다 이 도에 의지하여서 생겨난다는 거예요. 생겨나니까 도가 얼마나 노고가 많겠습니까? 하늘도 살려야 되고, 땅도 살려야 되고, 사람도 살려야 되고, 식물, 동물 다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노고가 엄청 많은데도 불사, 노고를 마다하지 않는다. 사양하지 않는다. 또는 노고가 아무리 큰 노고가 있어도 노고를 떠벌려서 말하지 않는다. 또는 자랑하여 내가 천지만물을 다 키웠어. 천지만물을 다 내가 낳았어. 우리가 보통 자식 하나 놓는데도 얼마나 여자분들이 힘듭니까? 부인이 힘들지 않습니까? 얼마나 노고가 많겠냐고요. 열 달 동안 뱃속에 이렇게 때가 되어가지고 그 나중에 놓을 때는, 낳을 때는 얼마나 그게 상고가 있겠냐고요. 마찬가지로 대도도 역시 천지 만물을 전부 다 낳기 위해서 얼마나 큰 노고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불사, 그 노고를 마다하지 않는다. 사양하지 않는다. 또는 그 노고가 많아도 말하지 않는다. 또는 자랑하여 또 말아 떠버려서 마, 말하지, 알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물한테 야, 내가 너를, 너희들 낳는다고 내가 얼마나 고생 많았는데, 야, 만물들아, 나, 나 노고 알아줘 하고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리지 않는다. 또 그런 그 만물의 그 만물을 낳는 그 노고를 마다하지 않고 사양하지 않고 계속 그 일을 끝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성불명유하여, 그래서 만물을 낳는 공을, 생육하는 공을 이루었어도 만물을 낳은 공이 있다고 이름하지 아니한다. 공이 있다고 자처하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얼마나 참 대단합니까? 또 의양 만물하되 만물을 옷 입히고 기르되 이 불위주, 그 만물의 주인이 되지 아니한다. 만물의 주인, 내가 너희들의 만물에 내가 너희들 주인이다 라고 하지도 않는다. 쉽게 말하자면 주인 행세하지 않는다. 만물을 다 먹여 살리고 옷 입히고 길러, 길러 놓았기 때문에 한 집안으로 말하면 가장이다 이 말이야. 주인이다 이 말이야. 가장, 가주다 이 말이야. 가주인데 가주 노릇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가주가 돼갖고 내가 너희들을 먹여 살았으니까 가장 말 들어야 돼. 우리가 보통 가정에서는 뭐 옛날 가부장 사회에서는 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만은도 대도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족들을 전부 다 먹여 살리고 이 천하 만물을 다 옷 입히고 먹여 살려도 주인 노릇, 주인이 되지 아니한다. 주인 행세하지 않는다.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지 않는다. 요까지, 요까지가 이 삼십사 장의 어떻게 보면 이 키워드 핵심 내용입니다. 근데 이 삼십사 장은 노자 제십 장에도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생이분류라고 해요. 생이분류. 천하 만물을 낳았어도 낳은 공이 있다고 하지 아니한다. 제십 장에 나오는 이 첫 구절이 여기 나오는 공성불명유라는 이 구절이 생이분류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 있죠. 천지 만물을 생육하는 공을 이루었어도 그 공이 있다고 자처하지 아니한다. 공을 자기 것으로 소유하지 아니한다. 그 다음에 위이불시입니다. 천지 만물을 전부 다 이렇게 길렀어도, 낳고 길렀어도 불시, 자랑하지 아니한다. 말하지 아니한다. 여기 나와 있죠. 만물이 전부 다 이 대도에 의지해서 어, 생겨났어도, 살게 되었어도 말하지 아니한다. 그 노고를, 그 노고를 말하지 아니한다. 자랑하여 알리지 아니한다. 자랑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위불시에 대한 어, 설명이라고 할 수 있죠. 만물 시지하여 이 생이 불사하고, 이것이 곧 위불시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의부재, 다 기른다 이거예요. 천지 만물을 다 길렀어도 이 천지 만물을 어떻게 한다고요? 지배하지 아니한다. 좌지우지 하지 아니한다. 이것을 의양만물하되 이 불위주, 장의부재에 대한 십 장에, 도덕경 십 장의 장의부재한 설명이 의양만물하되 이 불위주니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만물을 옷 입히고 어, 길렀으되 주인 행세하지 아니한다. 다 만물을 길렀어도 지배하지 아니한다. 주인처럼 굴지 아니한다. 내가 길렀으니까 너희들은 내 말 들어 하고 그 만물을 지배하지 막 이렇게 간섭해서 지배하려고 자기 마음대로 지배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삼십사 장의 첫 구절은 제 도덕경 십 장의 생이불류, 위불시, 장의부재에 대한 설명을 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상무욕하니 대도는 늘 하고자 함이 없다. 왜 대도는 하고자 함이 없다 할까요? 여기 보죠. 만물을 전부 다 살려놨어도 그 살려놓은 노고를 말하지 않는다. 말하려고 하지 않는다. 무욕하고자 하려. 너희들이 만물아, 너희들 좀 안아줘. 내가 너희들을 키우느라고, 너희들 나, 나 기르느라고 내가 이렇게 고생했어 하고 만물에게 하소연한다. 하소연한다든지 안 그러면 자랑하여 어, 알린다든지 그렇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대도는. 두 번째는 공을 다 이루었으되 또 공이 있다라고 말하지 아니한다. 하고자 하니 마, 늘 이 대도는 늘 하고자 함이 없다는 거죠. 또 마찬가지죠. 만물을 옷 입히고 길렀으되 주인 행세하는. 너희들은 다 내 덕에 다 옷 입고 길러졌으니까 내가 너 주인이야. 너 내 말 좀 들어. 이 만물의 주인 행세를 하고자 하지 아니한다 이 말. 하고자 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하고자 할 욕이잖아요. 무욕은 하고자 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도는 이와 같이 상 늘 언제나 무욕, 하고자 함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이뤄놓고 모든 공을 다 이루고 엄청난 노고를 하고 자기를 희생해, 희생했어도 그거를 남에게 공이 있다라고 말하고도 하지 않고 알아주라고도 하지 않고 자처하지도 않고 또는 주인 행세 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행동으로도 말로도 마음으로도 일절하고자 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가명어소한다. 그러기 때문에 이 대도는 가히 작다라는, 작다고 이름 부를 만하다는 거예요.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 마음을 찾으려 해도 너무 작아서 미미해서 그 마음이 어디에, 어디에 싹 터 있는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찾을 길이 없기 때문에 작다, 아주 극미하다, 극소하다, 참 찾기 어렵다, 작다라는 이름을 붙일 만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대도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텅 비워버려요. 숨긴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이루어놓고도 그거를 바깥으로 피하라고 생색을 내고 티를 낼 만한데 티를 내려고 하지 않는다 하기 때문에 그 티를 캐치하기가, 찾기가 너무 미미해서 참 찾기가 어렵다. 그래서 언어로 표현하기를 작다, 작을 소라는 그 말을 이름을 붙일 만하다는 거죠. 그리고 만물귀연이라, 모든 이 천지 만물이 전부 다 이 대도에 귀의한다는 거예요. 대도 옷자락을 붙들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대도의 큰 나무 그늘 안에 모여가지고 대도를 이렇게 칭송하고 대도의, 대도의 어떤 덕으로 다 먹고 산다는 거죠. 만물이 전부 다 대도에 다 귀하지만은 불비주, 그 대도는 그렇게 만물을 먹여 살리고 입히고 먹이고 입히고 살렸어도 기르고 했어도 주인 행세하지 않는다. 너희들은 다 내, 내 덕이 잘 먹고 잘 사니까 너희들은 내 말 들어. 내가 너희들 주인이야. 내가 무슨 말을 하든 간에 전부 다 내, 내가 한마디 하면 전부 다 따라 내 말 그대로 해야 돼 하고 이 주인 행세하지 아니한다. 그러기 때문에 가명위대니라. 그러기 때문에 가히 크다라고 이름할 만하다는 거예요. 크다라는 이름을 붙일 만하다. 도를, 그래서 이 도가 대도가 된 이유가 지금 여기 설명하고 있죠. 왜 도 앞에 큰 대자를 붙여갖고 대도가 되었느냐. 만물이 전부 대도에 의지하여, 의지하여 귀의했지만은, 귀의해서 다 잘 먹고 잘 살지만은 이 대도는 그 만물의 주인 행세를 하지 않는다. 주인이라고 하지 않고 주인이 되고, 되려고 하지도 않고, 주인이 주인 행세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히 크다라는 용어를 붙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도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기종 부자위대니 이 말이죠. 그 도가 끝내 끝까지 부자위대, 스스로 크다라고 하지 않는다. 또는 스스로 크게 되려고, 큰 것이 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기 때문에 능히 큰 것을 이룬다. 이룰 수 있다. 이 대도는 자기 스스로 크다 하지 않기 때문에 큰 사람이 됐다. 크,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실한 그, 이 천지 만물의 주인 노릇 하지 않기 때문에 가히 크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도가 결국 끝까지 스스로 크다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크게 되려고도 하지 않고 큰 존재가 되려고도 하지 않기 때문에 능히 크게 큰 것을 이룬다. 그래서 이 대도를, 도를 크다 해서 대도라고 이름한다는 거죠. 근데 일부 그 다른 어떤 판본에 의하면은 의식을, 이 의식을 옷 입히고, 어, 의양이죠. 의식이 아니고 옷 입히고 기르는 이 의양을 어디 자를 안 쓰고 애, 애양, 사랑의 자, 이 의양이 아니고 애양이라고 하는 그런 판본도 있는가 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애양이라고 이렇게 도덕경 삼십사 장을 소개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또 그리고, 어, 마지막 구절도 마찬가지죠. 마지막 구절 저렇게 빨간 걸 쓰는 이유가 이기종이라는 이 세 글, 이기종이라는 이 세 글자를 시성인 종 불위대라고 이렇게 글자를 바꿔갖고 요, 밑, 요 밑에 요 자자 빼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요렇게 또 이렇게 소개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요거를 이야기해보면 이와 같이 도가 이와 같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므로 성인 역시 끝내 큰 것이 되려고 하지 않는다. 도를 깨달은 선지식 역시 크게 되려고 하지 않는다. 왜? 이미 자기 스스로 큰 것이기 때문에. 대도가 이미 스스로 큰 것을 알았기 때문에 크게 되려고 하지 않듯이 성인 역시 깨닫고 보니까 아, 내가, 내가 알고 보니까 부처였네? 내가 알고 보니까 이 세상 사람 전부 다, 다 불성을 가지고 있네? 다 깨닫고, 깨닫고 보니까 오, 이 세상 사람이 다 내와 다르지 않네? 이미 스스로 큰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아, 이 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전부 다 이렇게 포기해서는 안 되는구나. 자기 자신을 아주 하찮게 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성인은 도를 깨달은 선지식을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굳이 위대하게 되지 않아도 이미 있는 그대로 위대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크게 큰 것이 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물귀연이나 이 불이주, 이 부분을 한번 다시 더 보면은요, 만물이 다 귀하고 의지하고 의지했는데도 이 도는 주인 노릇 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왜 도는 천하 만물이 도에 다 도로 몰려들고 도에 다 귀하고 도의 옷자락을 또는 도에 <laughs> 손을 붙잡고 다 귀하는데도 왜 주인 노릇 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것이 이 삼십사 장의 핵심 키워드가 될 수 있겠죠. 도는 천지 만물을 다 놨어요. 다 놨는데 이 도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지 만물은 도의 은혜, 은혜를 받아서 천지 만물이 잘 이렇게 다 생육했죠. 그 어떻게 보면 도는 아주 존귀한 거죠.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처럼 아주 도는 존귀하고 만물은 어떻게 보면은 도가 나은 거기 때문에 이게 하찮은 것이 될 수 있는데 도는 절대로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신을 이 만물보다 더 존귀하다고 여기지 않기 때문에 만물이 도에 귀의한다는 거예요. 사람도 성인도 마찬가지죠. 성인이 깨닫고 보니까 오, 내가 존귀한 성인, 내가 부처네. 깨닫지 못한 중생을 보더라도 저 중생이 지금은 깨닫지 못했지만은 무지랭이 같은 저런 중생으로 살지만은 알고 보니 내가 깨닫고 보니까 저 중생이 나와 다르지 않네. 무지랭이 같이 천하게 좀 바보같이 살아, 살면은 어떻게 보면 무시할 수 있는데 그걸 깨, 성인은 깨달았어요. 도를 깨달은 선지식은 한 소식 한 사람은 깨달았기 때문에 아무리 미천한 미물이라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와 똑같이 존, 이렇게 존귀한 존재로 대해준다는 거예요. 차별하고, 차별하거나 분별하는 마음 없이 있는 그대로 만물을 상대해 준다는 거예요. 도가 이렇게 한 것처럼. 그러므로 인해서 천지 만, 만, 만 사람들이 그 깨달은 그 각자에게 의지한다는 거죠. 왜? 나는 높고, 도를 깨달은 성인이 나는 높고 너는 낮은 존재야. 너 나한테, 나한테 절해야 돼. 정말 무릎 꿇고 절해. 나 받들어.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깨닫고 보니까, 아, 저 깨닫지 못한 저, 저 어리석은, 어? 무지랭이 중생도 내와 다르지 않구나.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존중해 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물이 다 성인에게 귀의하고 대도에 귀의한다는, 돌아가 의지한다는 거죠. 그래서 삼십사 장은 이것을 노자는 후세 사람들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